이천백오십 년, 인류는 환경의 파괴와 인구의 과밀화라는 두 가지 큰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부유한 사람들은 우주의 새로운 거주지를 세우려 애쓰고 있으며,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무거운 짐을 지고 지구에서 힘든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복잡한 현실 속에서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그는 이 엄혹한 상황을 극복해보려는 눈빛을 빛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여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과거의 범죄 이력 때문에 좋은 직업을 찾지 못한 그는 결국 로봇 조립 공장에서 일하게 됩니다. 늘 부유한 지역에서의 삶을 꿈꾸었지만 현실은 그를 쉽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내면에서는 꿈과 현실 간의 깊은 간극이 갈등을 일으키고 있었고, 그 갈등은 그의 삶을 더욱 힘겹게 만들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부유한 지역으로 몰래 들어가기 위해 천문학적인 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갈등과 폭력은 남자의 생존을 어렵게 만들고 절망감이 더욱 깊어만 갔습니다. 그가 처한 상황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에서 일어나는 불평등의 단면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회 불평등은 어디서 기인한 것일까요? 의료 치료를 받기 위해 부유한 지역으로 몰려드는 가난한 사람들은 경제적 격차가 사람들의 생명과 건강에 얼마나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주인공은 생존을 위해 범죄 조직에 의존하게 되며, 이는 그의 절박한 상황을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보호를 받지 못한 그는 범죄에서의 탈출을 꿈꾸었으나 결국 더 깊은 범죄의 늪으로 빠져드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그에게 사회적 고립감과 함께 끊임없는 죄책감을 안겨주었고, 그는 과연 정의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해야 했습니다. 이야기 속에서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 간의 갈등은 더욱 심화됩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 간의 문제가 아닌 권력과 돈의 불균형이 드러나는 지점입니다. 주인공이 강제로 범죄에 휘말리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현대사회의 비극적인 면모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의 삶은 깊은 상처와 함께 사람들 사이의 경계가 얼마나 허물어질 수 있는지를 상징합니다. 전투 중 주인공은 로봇과의 격렬한 싸움에서 여러 위기 상황을 겪으며 동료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역할을 다하며 팀워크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데, 이는 그들이 함께 싸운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연대감 속에서 과연 진정한 승리는 무엇인지 질문하게 됩니다. 전투가 끝난 후 주인공은 부상당한 채로 도망치며 한 어머니와 그녀의 딸을 도와줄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생명도 위태로워지는 상황 속에서 결국 그녀들을 돕지 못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 순간 주인공의 마음속에서는 깊은 갈등이 일어나고 그의 선택이 가져오는 결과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하게 됩니다. 주인공은 악당에게 잡히기 직전 자신이 구하려 했던 어머니와 딸이 끌려가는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그가 직면한 도덕적 갈등, 그리고 자신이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에 대한 책임감을 더욱 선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압박감 속에서 그는 과연 무엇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플래시는 수염 난 남자에게 자신의 딸을 안전하게 대피시키기 위해 협박합니다. 이 순간 그는 자신의 힘을 과시하며 상황을 통제하고자 하지만 예상치 못한 장애물들이 그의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자칫하면 그의 가족이 위험에 처할 수 있는 상황에서 그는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전투가 격화되면서 플래시는 적들과의 충돌을 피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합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며 두려움을 극복하고 맞서 싸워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플래시가 과연 인간으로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야기의 전개 중 수염난 남자의 부하들이 플래시와 그의 가족을 포획하려고 시도합니다. 이들은 플래시에게 큰 위협이 되며 상황은 점점 더 긴박해지고 극적인 반전이 예고됩니다. 과연 플래시는 이 위기 속에서 가족을 구하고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요? 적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 주인공이 사용한 전술은 신경 연결을 끊는 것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적의 기계적 힘이 무력화되었고 주인공은 이 기회를 통해 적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전투 방식은 단순한 힘의 경쟁이 아닌 지능과 전략의 중요성을 또한 일깨워 주었습니다. 주인공은 구역을 재부팅하면 블랙이 죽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결정은 모든 인류에게 큰 영향을 미치게 되며 부유한 자들의 구역에서 모든 사람들이 법적으로 인정받는다는 역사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과연 그의 선택이 사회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우리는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총장은 적을 잡으려 했지만 로봇은 이미 적이 구역을 통제하고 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결국 주인공은 의료기구를 지구로 가져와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그의 선택은 단순한 개인의 고난을 넘어 인류를 위한 길로 나아가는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